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백삼십 쪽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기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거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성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게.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이후에 오랫동안 소식이 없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부재 중 지도자의 역할을 잠시 맡아서 하고 있던 아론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아주 발칙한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론은 이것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요구를 말리는 대신 오히려 그들에게 귀에 있는 금고리를 가져오라는 지시를 하는 중대한 잘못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현명한 지도자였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충성된 지도자였다라고 한다면 모세의 귀환 여부와 상관없이 우상을 만들자는 제안 자체가 완전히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자신의 목숨을 걸고 백성들에게 가르쳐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론은 금고리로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 신이로다라고 선포하는 잘못을 행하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그는 소의 힘과 금의 가치를 하나님의 그 능력에 비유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잘못된 접근이었고 십계명의 그 계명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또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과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필요와 욕구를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출애굽의 진정한 주체, 자신들을 이끌었던 그, 그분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잊어버렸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열 가지 재앙을 목격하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에서 매일 만나를 먹여주셨던 그분, 그분에 대해서 완전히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그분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모세가 사라졌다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자신들을 이끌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할 사람들이 자신들의 목적을 위한 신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배 드려야 하겠습니까? 형식을 잘 갖추고 예배 드리는 것이 맞겠습니까? 아니면 어떠한 형식도 없이 편안하게 나의 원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 게 맞겠습니까? 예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 방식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 나를 위한 방식의 예배, 예배가 아니라 삼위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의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유익을 위한 예배, 나의 평안함만을 위한 예배, 나의 기쁨만을 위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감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멘. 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는 호칭을 바꾸시는데 나의 사랑하는 백성이 아니라 너, 너희의 백성, 그러니까 너희의 백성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출하실 때도 내 백성을 구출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칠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의 백성이라고, 내 백성이라고 말하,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출애굽의 주체를 모르고 있다 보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적하시면서 그래, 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그들을 구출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모세가 그들을 구출했다고 생각해서 그가 사라지, 사라지니까 지금 이런 일을 행하고 있구나라고 그것을 꼭 지적하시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 너희의 백성이라고 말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자발적으로 순종하기를 거절하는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목이 뻣뻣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뜻대로만 하기를 원하는 그런 백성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자기를 구원했는지도 모르고 고집은 고집대로 있어가지고 순종도 하지 않고 더 이상 함께하기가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큰 위기가 순식간에 찾아왔습니다. 광야에서의 힘든 여정이 아니라 민족 자체가 완전히 사라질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가 한순간에 끝장날 수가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 후반부를 보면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는데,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라는 말씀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단호한 의지를 나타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모세의 중재를 기대하는 하나님의 그 심오한 마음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영화, 우리가 자주 보는 영화에서 나를 말리지 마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친구들이 말려주기를 바라는 장면과 겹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겉으로는 자신의 뜻대로 하겠다라고 하시면서도 모세가 개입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 안에 모세의 그 기도가 이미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 생활에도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역시 하나님의 섭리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시며 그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열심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전한 용서를 위해서는 추가적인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중금판을 깨뜨림으로써 이스라엘의 배교로 인해 하나님과의 언약이 파괴되었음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금송아지를 가루로 만들고 물에 타서 백성들에게 마시게 함으로써 그들의 잘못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아멘. 십이 절 후반부에서 모세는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말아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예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할 것만 같은 그 무서운 상황에서 모세가 그 뜻을 바꿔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에 완전히 순종하려고 노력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모세의 기도는 조금 다릅니다. 모세는 자신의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결국 들어가지 못했거나 바울이 질병을 치유해달라는 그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 사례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언급된 모세의 기도는 그 기도가 단순히 자신의 소원을 이루는 그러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과 관계를 나타낸다라는 점에서는 아주 특별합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깊이 깨달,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어서 모세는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들은 다 나오라고 외쳤고 레위 자손이 응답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주동했던 그 삼천 명 정도의 사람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는 모든 백성을 멸하지 않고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만을 처벌한 것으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그 배교 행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중요함을 다시 한번 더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며 그 관계를 배신하는 행위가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모세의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진리를 강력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만들지는 않고 있지만 예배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우리를 구원하고 인도하신 그 분을 잊어버릴 때 우리 마음속에 이미 금송아지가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예배, 즉 기분이 좋을 때만 예배하고 힘들 때는 예배를 그냥 걸러내는 그러한 태도는 바로 이 금송아지의 현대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과 방식을 잃어버릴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미 금송아지가 들어와 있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배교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음의 중심에 오직 우리의 구원자이시자 우리의 유일한 인도자이신 하나님을, 하나님만을 모시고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매일 우리의 마음과 삶 그리고 가정 안에 금송아지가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예배를 준비할 때마다 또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정결하고 순결한 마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우리 가족, 자녀들이 이러한 자세로 준비하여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의 예배를 드림으로써 진정한 예배자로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어떤 죄에도 예수 그리스도 통해 구원을 받았다라는 생각에 아무런 고민 없이 제 자리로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중보하시기 위해 지셨던 십자가의 사랑을 늘 생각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말씀 위에서 신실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예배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인도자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어르신들과 한우대, 특별히 위암 치료 중인 송정규 성도님 회복과 타교회 교인이지만 예배 참석하시는 김현진 권사님 암수술 잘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군복무 중인 청년들과 마지막으로 기도원에 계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